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6장 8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말씀은 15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스데반의 얼굴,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은 다양한 얼굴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육체적인 얼굴이 있지요. 이것을 우리가 용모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울 앞에 서면 늘 자신이 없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얼굴에 대한 심한 열등감으로 다른 사람 앞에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기를 주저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거울 앞에 서면 자신만만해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자기 얼굴에 대한 지나친 자만심을 가지고 그것이 지나쳐서 소위 공주병, 왕자병에 걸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즘은 획일화되고 정형화된 것이 아니라 소위 개성의 시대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유명한 탤런트나 모델들을 보면 개성 있게 생기고 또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이 있는 사람들이 인기를 얻고 또 사람들의 각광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자신의 얼굴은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그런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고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세가 중요하겠지요. 자, 또 사람의 얼굴에는요, 정신적인 얼굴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표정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상태가 얼굴로 그대로 드러나는 것, 그것이 곧 표정인 것이죠. 사실 사람에게는 용모보다 이 표정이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대개 사람들은 처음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용모를 보게 되지요. 그러나 조금 더 그 사람과 자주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의 표정에 더 관심을 기울인다고 합니다. 밝은 표정, 행복한 표정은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고 행복감을 가져다 줍니다. 근데 우리가 또 주목해 볼 다른 얼굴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얼굴인 것입니다. 이 영적인 얼굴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보면요, 두 사람의 상반된 영적 얼굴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가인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한 사람은 모세라고 하는 사람의 얼굴입니다. 성경 창세기 4장 5절로 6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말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보실 때에 그 얼굴빛이 변하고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가 드린 제물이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자 그의 얼굴빛이 완전히 변했다. 분노로 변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출애굽기 34장 29절 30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그랬습니다. 모세의 얼굴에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그 광채가 나는 얼굴이 됐다. 자, 가인의 그야말로 흑색빛의 그런 분노의 얼굴과 지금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이 모세의 얼굴, 얼마나 대조가 되는 그런 얼굴입니까? 똑같은 얼굴인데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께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얼굴빛이 어둠의 얼굴빛으로 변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나 모세는 40일 밤낮을 금식하면서 오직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그 결과 그의 얼굴이 그야말로 영적 광채로 빛나게 되는 그런 얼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스데반의 얼굴에 영적 광채가 나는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보니까 공회 중에 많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주변에는 스데반을 죽이려고 모인 사람들이 둘러싸여 있고 또 그 옆에는 스데반이 어떻게 처벌받는지를 보려고 모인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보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그랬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모세처럼 스데반처럼 주님과 동행하면서 점점 우리의 얼굴이 영적으로 빛나고 천사의 얼굴처럼 변해가는 그런 모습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본문에 나오는 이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의미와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스데반의 얼굴은요, 고난 중에도 빛난 얼굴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스데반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충만해서 큰 기사와 표적을 많은 사람에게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 엄청난 박해와 핍박이 이 스데반에게 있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방해와 박해에 직면하게 됐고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했고요. 자기들 나름대로 논리적으로 이 스데반에게 계속해서 여러 가지 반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논리정연하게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말하는지 도저히 그들이 스데반을 감당하지 못하더라, 당하지 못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당하지 못하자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술수를 썼어요. 스데반을 모함하는 술수를 썼습니다. 우선은 사람들을 매수했다 그랬어요. 매수. 11절에 보니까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매수. 돈을 주고 그 사람들에게 그런 부탁을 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매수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당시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의 충동시켰습니다. 12절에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자꾸 충동질을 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는 거짓 증인을 내세웠습니다. 13절 14절 거짓 증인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그래서 거짓 증인들까지 세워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스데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억울한 상황이고 참으로 감당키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돌을 집어가지고 지금 자신을 치려고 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나 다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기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 모여서 그야말로 살기등등하게 자기를 노려보고 있는 그 모습인 것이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도 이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이 빛이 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안이나 공포나 절망이 거세게 밀려드는 순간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 순간에 그의 얼굴에 평안이 넘쳤고 그의 얼굴에 오히려 광채가 나는 그런 얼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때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런 순간 속에서도 믿음과 신앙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그야말로 평안함과 기쁨을 잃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스데반의 얼굴은 고난 중에서도 오히려 믿음과 신앙을 지키고 그로 말미암아 빛나는 얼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스데반의 얼굴은 성령으로 충만한 얼굴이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얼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는 사도행전 7장 55절 앞부분에 보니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자, 스데반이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 속에서 천사의 얼굴과 같이 빛날 수 있었던 그 해답, 그것은 바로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함으로 인해서 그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 얼굴에 기쁨과 광채가 나는 그런 얼굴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남다른 용기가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또 남다른 그런 무슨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스데반도 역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얼굴이 빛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의 사랑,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스데반으로 하여금 죽어가면서도 빛나는 그런 얼굴을 소유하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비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얼굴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어떤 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밤중에 길을 가다가 우연히 하늘을 보니까 하늘에 마침 보름달이 환하게 이제 떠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때 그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달이 햇빛을 받아 반사해가지고 환한 달빛을 드러내는 것처럼 저도 주님의 빛을 받고 반사해서 많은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는 그런 간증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서 우리의 얼굴이 마치 천사의 얼굴처럼 그렇게 빛나는 얼굴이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우리에게서 주님의 영광이 또한 드러내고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스데반의 얼굴이 빛났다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한 얼굴이기 때문에 이렇게 빛이 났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스데반의 얼굴은 다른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얼굴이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에 보니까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공회에 이 스데반을 끌고 가서요. 그리고는 그 사람들의 그 종교재판에 있는 그 돌을 들어서 지금 스데반을 치려고 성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스데반을 치려고 할 때에 증인들이 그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사람의 발 앞에 두었다 그랬어요. 사울이라는 사람의 발 앞에 뒀다. 자, 여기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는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인 이 대제사장 가야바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고요. 또 행정적으로 최고 책임자였던 우리가 말하는 그 빌라도, 그렇죠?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도 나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순교할 때는 그런 어떤 그 대제사장이나 총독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사울의 이름이 등장해요. 사울이 책임자였다는 것입니다. 사울. 그렇다면 사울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 당시에 학자들에 의하면 우선은 사울은 산헤드린 공회의 위임을 받아서 그 형을 집행하는 책임자로서의 위치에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사울의 발 앞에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이제 두고, 그리고 이제 스데반을 돌로 치기 위해서 끌고 갔다. 그러니까 책임을 위임받은 그런 위치에 있었다는 것이고요. 또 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계획하심이 숨겨져 있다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바로 사울이 집행하는 그 앞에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같이 보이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이 바울이, 사울이죠. 그 바울 되기 이제 사울이 마음에 큰 그 충격을 받게 됐고, 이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어떤 변화를 시키는 하나의 과정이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죠. 사울이 변화되어 바울이 되기 전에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핍박하고 고난과 고통을 주는 그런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 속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장면이야말로 스데반의 뇌리에 가장 충격적인 사건으로 바뀌었을 것으로 봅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을 저주하고 자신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주는 사람을 저주하고 오히려 패독한 말로 그 사람들에게 대적해야 마땅한데, 이 스데반은 오히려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또 절체절명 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그 얼굴이 분노의 얼굴이 아니라 천사의 얼굴처럼 빛나게 보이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무엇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모습이 변화되게 했는가. 아마도 사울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 사울이 변화돼서 바울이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할 때에 우리는 말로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과 함께 변화된 행동, 변화된 얼굴, 변화된 모습으로 전도해야 하나님의 복음이 바르게 전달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은 우리의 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 비로소 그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계 제2차 대전이 발발했을 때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미국의 다니엘 폴링이라고 하는 젊은 군목이 자원해서 2차 대전 그 전투에 군목으로 이제 참전을 하게 됐고요. 전쟁터로 가기 위해서 군함을 타게 됐습니다. 이 다니엘 폴링이라고 하는 군목은 떠나면서 그의 아버지에게 부탁하기를, 제가 군함을 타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되 살아서 돌아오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부탁을 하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 뒤에 그가 탔던 군함인 이 도체스터호가 유감스럽게도 전쟁터에 도착하기도 전에 그린랜드에서 독일 잠수함의 어뢰를 맞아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그 배에 탔던 총 인원이 904명이었는데요. 그 가운데 3분의 2가 넘는 678명이 배와 함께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배가 침몰해갈 때에 이 폴링을 비롯한 4명의 군목들이 거기에 있었는데, 그분들은 장교로 갔기 때문에 장교들에게 우선 구명대가 지급이 됐다고 그래요. 살 수 있는 구명대. 그런데 이 4명의 군목들이 자신들의 구명대를 벗어서 사병들에게 대신 주고, 이 4명의 군목들이 서로 어깨 동무를 하면서 침몰하는 뱃속에서 찬송을 부르면서 서서히 이 바닷속에 빠져 순교했다고 합니다. 자, 조끼 그 구명대를 대신 지급받아서 살았던 사람들이 그 당시의 상황의 모습을 증언하는데, 우리가 그들의 얼굴을 보니까 그들의 얼굴은 천사와 같았습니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살아난 사람들이 대신해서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복음을 전하고 평생 동안을 충성하며 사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고요. 또 이 스데반처럼 볼링이라는 젊은 군목처럼 천사의 얼굴로 비춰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얼굴의 모습이 있지요. 육체적인 얼굴의 모습이 있는가 하면 표정의 얼굴의 모습이 있고요. 그렇지만 더욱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얼굴의 모습인 것입니다. 바로 모세와 같이 스데반과 같이 빛나는 영적 얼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런 영적 얼굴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스데반의 얼굴은 고난 중에도 빛난 얼굴이었고요. 스데반의 얼굴은 성령으로 충만한 얼굴이었고요. 스데반의 얼굴은 다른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주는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또 주님 주신 사명에 충성하고 헌신함으로 성령이 충만해서 바로 우리의 얼굴이 천사처럼 빛게 빛나는 그런 얼굴, 은혜로 충만한 얼굴을 가지고 기쁨으로 주의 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스데반의 얼굴의 모습이 천사와 같았다고 하는 그 내용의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한 그의 모습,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한 모습, 그것이 바로 스데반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의 모습이 빛나고 밝고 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